안녕하세요 여러분, 쏘나기입니다. 오늘은 알비온 온라인 쏘나기의 나만 몰랐어 일 탄 일단 보세요를 만들었습니다. 사실 원래 제가 나만 몰랐어 시즌 할 때 어떤 제목 하나를 부제목을 만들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좀 여러 가지 것들 한 세 가지 정도 오늘 알려드릴 건데, 그 뭐 딱히 부제목을 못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 탄 일단 보세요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저는 신섭 아시아 동부 서버에서 힐러를 키우고 있습니다. 힐러 키우고 있고요. 알비온 온라인이 조금 오래된 게임이라 고인물도 많다고 들었어요. 고인물도 많고. 근데 저같이 맨땅에 지금 헤딩하시는 초보분들도 신섭이 생기고선 많아지는 것 같아요. 지금 알비온 온라인이 관심이 조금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인물, 고인물들에게는 당연하고, 당연하지만 저 같은 초보자들에게는 그 당연한 것들이 너무 새로운 것이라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뭐 어떤 이런 게임을 하면은 다들 뭐 천천히 알아가는 거지만 조금 더 빠르게 알면은 조, 좋을 것 같아서 네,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키 설정입니다. 키 설정. 제가 탱 딜러를 키워보진 않았지만 힐러는 나와 파티를 번갈아 가면서 스킬을 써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 아레나를 처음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아레나를 갔다가 마우스로 막 해봤어요. 마우스로. 마우스로 heal W E heal을 줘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상대편 찍고 그 사람을 찍고, 여기 파티창이 있긴 있어요. 파티창 사람 찍고 찍고 힐하고 찍고 힐하고 뭐 하고 막 이랬는데, 그러면서 아, 좀 느꼈어요. 아, 이거 컨트롤이 있을 것 같고 컨트롤 한번 연습을 해야 되, 되겠구나. 이 게임 컨트롤 게임이구나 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키 설정을 <clears throat> 구경 갔다가 이렇게 여기 보시면 딴 거는 한 번씩 쭉 보시고 키 조합 가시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내가 사용하는 Q, 큐 더블유, E 이런 스킬들. 그래서 나에게 발동 Alt Q 이렇게 돼 있고, 방어 뭐 이렇게 자신에게 발동 뭐 그냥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몰랐을 때는 저, 나, 저를 이렇게 해서 나를 찍고 스킬을 썼거든요. 나를 찍고 사람 막 복잡복잡한데 이제 막 나 찍고 했는데, <coughs> 근데 Alt, Alt 누르고 Alt W, Alt W, Alt E 이렇게 Alt를 누르고 쓰면은 자신에게 발동이 돼요.
그리고 파티는 여기 지금 저거는 키 설정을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 파티원 발동. 그래서 여기 파티 창이 이렇게 쭉 있으면 이제 일 번 더블유, 일 번 E 이렇게 일 번 하면은 그 사람한테 바로 써집니다. 그걸 모르고 이제 파티원 찾아다니면서 아니면 여기 파티창에 있는 사람 이름 찍으면서 했는데, 이 컨트롤 단축키 키 보-, 보시면은 본인에게 맞는 키 설정 새로 만드셔서 이게 좀 컨트롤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컨트롤을 조금 하시면은 좋고, 이런 거 있죠. 꿀팁, 자동 달리기 이런 거. 그래서 저희 마우스 찍으면서 막 다녔었는데 이게 넘버락인가 원래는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숫자 패드 맨 왼쪽 키, 자동 달리기, 이렇게 이렇게 자동 달리기, 숫자 패드 맨 왼쪽 키, 이렇게 자동, 이게 엄청 뛰어다니게 되거든요. 엄청 뛰어다니게 되니까 요 자동, 자동 달리기 키 이런 것도 이렇게 설정해 놓으셔서 좀 편하게 달리실 수 있죠. 네, 이렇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있으니까 본인에게 맞는 거 키 설정 한번 게임 좀 해보시다가 키 설정 보셔서 좀 편안한 알비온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키 설정. 그래서 첫 번째로 이 키 설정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럼 좀 컨트롤이 좀 재밌어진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손에 키 설정 하시고 손에 익숙해져서 게임하면은 조금 더 컨트롤하는, 컨트롤 재미가 있는 알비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템 사기입니다. 아이템 살 때 이게 초보분들은 어느 순간부터 막 죽어나갑니다. 진짜 막 죽어나가요. 레드 존 입성하면서부터, 어, 블랙 존 입성하면서부터 막 죽어나가거든요. 그래서 좀 스트레스 받아도 원래 이런 게임을 생각하시면은 좀 더 돼요. 죽으면 진짜 이게 아무것도 없어지잖아요, 여기가. 진짜 아무것도 없어지거든요, 창이. 내가 입었던 창이. 그럼 다시 와서 이게 구입을 하려고 하면은 막 카테고리에서 하나씩 하나씩 찾아서 저는 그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맨 밑에, 여기 보시면 맨 밑에 가셔서 장비 세트 선택, 이른 장비 검색하시면 제가 죽었던 거 그대로 아이템이 떠요. 바로 전에 죽었던 거.
그래서 바로 구매를 하시고 구매 후 장착하시면 바로 다 사집니다. 죽었던 그대로. 요게 생각보다 시간이 단축이 많이 돼요. 시간 단축이. 그래서 시간 단축이 많이 되니까 상점에 오셔서 하나씩 하나씩 고르시지 마시고 이른 장비 검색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나씩 안 사고 싶은 거는 이렇게 클릭하면 안 사고, 요것만 사고 싶으면 요것만 사고, 요거 클릭하시고 이거는 비싼 거니까 이번에는 그냥 싼 걸로 다녀야지 하면 이렇게 그냥 사, 사 티어짜리 그냥 구매 후 장착 이렇게 구매하시면 사집니다. 이렇게 안 사고 싶은 건 이렇게 이런 것만 따로, 요것만 해도 시간 단축 많이 되니까 꼭 오셔서 이렇게 맨 밑에 거 찍고 장비 세트, 이른 장비 검색, 네, 이렇게 하셔서 이른 장비 빨리 구매해서 시간 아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죽었는데 하나하나 찾, 찾기도 짜증나. 그 분이 남아있어요. 살짝 남아있어. 아무리 멘탈을 찾으려고 해도 그 분이 좀 남아있으니까 조금 스트레스도 그냥 훅 사버리시는 게, 훅 사버리시는 게, 이거 훅 눌러서 사버리시는 게 정신건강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두 번째는 이렇게 장비 사기이고요. 세 번째는 친구 만나기예요. 친구 만나기. 처음에 저도 파티로 다니려고 했는데 이 인 파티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인원 초과, 여기 지역 인구 초과 상태입니다. 인원 초과라서 안 만나져요, 친구가. 안 만나죠. 그래서 뭐 안 만나지는 게 거의 대부분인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 맵에서 어디 만나자고 정하셔야 돼요. 맵에서. 우리 여기, 여기 해서 채팅으로 만나시는데 정하셔서 가시면은 이제 미니맵 스크롤 드래그 해보시면은 끝까지 당겨보시면 어딘가에 우리 파티원 점이 있습니다. 파티원 어딘가에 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있다가 끝에 어씨 안 보여요 막 저 끝에 계실 수도 있으니까 바로 나오면은 입구 쪽에 나가면 요 끝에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가-, 간혹 이렇게 돼서 못 찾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시면은 이렇게. 그리고 여기 뭐냐 친구 창에 같이 못 만날 때는 이렇게 빨간 표시로 X, 이렇게 빨간 표시로 이렇게 못 마-, 못 만나게끔 같은 지역이 아닙니다 표시가 있거든요. 지역을 가시면 그게 풀립니다. 그거 보시면은 그거 보시면은 돼요. 그래서 그거 풀리니까 그렇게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어느 지역에서 만나자면 그 지역까지는 걸어가셔서 그 지역에서 만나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 지역에서 만나는 게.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또 나갈 때 지금 일로 나가는데 이 나가는 이쪽으로 나가는데 여기가 지금 꽉 찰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맵을 건너뛰고 가게 되거든요. 지금은 바로 나가지는데 지금 나온 여기가 이제 꽉 차 있으면은 한번 넘어가게 돼요. 이 맵 말고 다른 맵으로. 그냥 넘어가셔. 만약에 내가 있어야 되는 데가 꽉 차 있다, 그냥 대기 기다리시고, 아니면 넘어가셔서 그냥 찾아오셔서 만나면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저 이거 만나려고 막 한 시간 동안 막 서로 막 잘 모르니까 서로 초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맵 막 영어니까 막 영어 이 단어도 익숙하지 않고 막 그래서 앞에 막 이 영어 쳐가면서 어? 이 맵 막 쳐가면서 여기서 만나요 막 이러면서 하는데 또 귓말이 서로 안 보여요. 갑자기 막 귓말이 서로 안 보여. 와, 찾아 보내시다가 같은 이제 마을에 가시면은 여기에 빨간 게 돼 있던 게 풀리니까 맵 보시고 이렇게 드래그 하셔가지고 맵 어딘가에 점이 있으니까 가셔서 이제 귓말이 끊겼다 그러면은 이렇게 말하기에서 이렇게 말풍선은 보입니다. 말풍선은 보이거든요. 귓말 이런 게 갑자기 막 안 갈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말풍선은 보입니다. 그럼 찾아가셔서 이렇게 말풍선으로 대화하시면은 되니까 그렇게 친구와 혹은 파티원들과 같이 즐겁게 알비온 온라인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쏘나기의 나만 몰랐어 일 탄을 준비했고요. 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만나 보도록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쏘나기였습니다. 안녕.